최경주프로가 메이저 우승을 했습니다. 지금 서드 샷 준비를 하는데 티샷이 물에 빠질 뻔해 가지고 lay up을 하고 지금 세 번째 샷입니다. 어프로치 샷, 서드 샷. 일단 안전하게 nice on. 지금 4타차 선두기 때문에 보기만 해도 우승입니다. 힘차게 걷죠. 걷는 리듬이 참 좋습니다. 원래 샷을 하고 걸어갈 때 보면 그 골퍼의 마인드를 알 수 있다고 하죠. 최경주프로가 아주 자신감 있고 아주 멋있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디오픈, 시니어 오픈을 한국인 최초로 우승을 하기 위하여 지금 마지막 퍼팅을 하기 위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최경주프로 멋있습니다. 지금 라이를 보고 있죠. 어느 쪽이 높은지. 우승 퍼트입니다. 한번 보고 두 번 보고 리듬 있게 툭. 네, 안전하게 갖다 붙이는 펫을 했습니다. 우승했습니다. 시니어오픈 축하드립니다. 최경주프로. 대단합니다. 최경주 메이저 우승.